앞에 이어서 경제 이야기를 더 드려보려고 합니다. 중세의 사회주의적 위선의 철학을 종교개혁이 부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대 자본주의 길을 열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종교개혁의 핵심적 인물인 깔뱅은 이런 성경의 원리를 실제 생활에 실천한 사람입니다. 그럼 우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본주의, 즉 시장경제라는 하드웨어를 긍정합니다. 상업과 무역은 하나님이 인간 사회의 조화로운 봉사를 위해 세우신 자연질서다, 이런 표현을 했었죠. 이건 완전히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환입니다. 중세에는 누군가 돈을 벌면 누군가 돈을 뺏긴다고 생각을 했죠. 그러나 깔뱅은 부의 축적 자체를 긍정합니다. 그것이 성경적이라고 강조합니다. 당시 깔뱅이 활동한 제네바에는 프랑스의 박해를 피해 이주한 이른바 위그노들이 많았습니다. 위그노는 어원이 좀 불확실합니다만 어쨌든 프랑스 신교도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역시 프랑스 출신으로 1541년 제네바 시장에 당선된 깔뱅은 당시 제네바에 모여있던 위그노파 금속 세공업자들에게 회중시계 등 각종 시계를 만들도록 권유를 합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박정희 대통령이 1960년대 마법의 돌로 불리던 반도체 개발을 독려한 것 같은 겁니다. 요컨대 깔뱅은 성경에 입각해서 스위스를 근대화시킨 것이죠. 스위스 시계 산업이 발전을 하자 유럽에서는 내노라하는 장인들이 제네바에 몰려듭니다. 1780년 당시 제네바 수공업조합 길드에 등록된 장인들만 5만 명에 달했다고 나오죠. 깔뱅은 같은 맥락에서 중세의 수도원적 재산 공동체에 반대합니다. 말이 좀 그럴싸합니다만 사실은 사회주의죠. 실제로 깔뱅은 중세로 다시 돌아가자는 구교도들, 그럴싸한 평등의 명분을 앞세워서 다수를 빈곤에 몰아넣는 사실상의 사회주의 논리들과 엄청나게 싸웠습니다. 물론 그때는 사회주의가 일원화되지는 않았습니다만 대중을 다 가난하게 만들고 지식인 독재를 하는 것은 사회주의의 본질이죠. 인간이 선지자적으로 외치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심판자가 돼서 불의하다고 생각하는 자들, 가진 자들, 있는 자들을 심판하고 응징하고 심지어 학살하는 것입니다. 이런 면은 중세나 20세기 공산주의나 조선시대 모두 유사합니다. 총신대 교수님이 쓰신 깔뱅의 자유사상 이론과 실제라는 책을 보면은요, 이런 허망한 관념론과 깔뱅이 얼마나 열심히 싸웠는지가 나옵니다. 깔뱅은 요즘식으로 기독교 사회주의자들이 흔히 인용하는 사도행전 4장 32절 니 것 내 것 없이 같이 쓰는 초대교회에 대해서 매우 일시적 현상이었다고 지적을 합니다. 시예로 빌레몬도 가산과 노예를 팔지 않았다고 지적을 하고요. 역시 기독교 사회주의자들이 자주 인용하는 누가의 공동체 역시 각자가 가산을 꾸리고 재물은 별도로 관리했다는 사실을 깔뱅은 지적합니다.
부자에게 소유를 다 팔아라 라고 하신 마태복음 19장 21절 말씀도요, 깔뱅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일반적 말씀이 아니라 그 청년에게 적용되는 말씀이라고 해설을 합니다. 지금식으로 풀어보면은요, 성경은 사회주의를 말하지 않는다. 예수는 사회주의자가 아니었다. 이런 말을 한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되는 또 다른 포인트가 있습니다. 깔뱅은 하나님의 정의와 인간의 정의가 갈등을 하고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인간의 자유가 충돌을 하며 자유의지와 노예의지가 공존한다는 것을 지적합니다. 즉 타락한 인간은 필연적으로 악해지고 부패한 이성은 하나님과 구원의 지식에 이를 수 없다고 말하죠. 타락한 본성은 회복할 능력이 없어서 오직 은총에 의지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좀 어려운 말이지만요, 풀어서 말하면은요, 즉 경제적 자유를 선포했지만 그걸 남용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부의 축적은 옳지만 부를 방종하고 과시하고 남용하는 것은 문제라는 겁니다. 부정, 투기, 매점매석은 도덕적인 과오이자 신성모독이라고 말하죠. 그렇다고 국가가 개인이 번 돈을 강제로 다 뜯어가는 것은 아니고요. 이 죄악된 본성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근검하고 절약하고 청빈하게 살면서 번 돈은, 이 물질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라는 겁니다. 10의 1조가 아니라 2조, 3조, 4조, 5조에도 모자라다는 것이죠. 역시 지금식으로 풀어 말하면은요, 시장 경제는 옳다. 그러나 부패, 타락, 향락, 음란에 빠져서는 안 된다. 타락한 인간은 그렇게 가기 쉬우니 근검, 절약, 청빈하게 살아라. 그 풍요와 번영을 주님의 일을 위해 써라. 선교하는 데 써라. 다음 세대 키우는 데 써라. 미래 세대 양성하는 데 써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써라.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벌어서 열심히 주의 일을 해라. 이겁니다. 19세기 막스 베버는 이걸 자본주의 정신, 프로테스탄트 윤리라고 명합니다. 칼빈교도이자 기업가 가문 출신인 베버는 자본주의의 외형적 요소와 함께 내면적 요소가 있다는 점을 강조하죠. 그 유명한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의 표현을 빌자면은요, 프로테스탄트는 잘 먹고 지내려는 것이고, Catholicism, 즉 가톨릭주의라는 것은 금욕 초세속성으로 누워서 지내려는 것이다. 직업은 하나의 사명, 독일어로 Beruf다. 하나님의 콜링이며 하나님의 예정이 있다. 그러나 부라는 것은 나태와 향락, 유희를 뜻하지는 않는다. 자본주의에는 정신이 있다. 바로 에토스, 근면, 성실, 검약하는 직업윤리다. 그것이 없다면 천민자본주의가 된다. 유대적, 정치적, 투기적 자본주의가 된다. 그러므로 가능한 많이 벌고, 가능한 많이 절약하고, 가능한 많이 희생하라, 기부하라. 그것이 하나님의 은총이다. 흔히 한국의 경제적 자유주의자들은 자본주의 자체를 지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해서 자본주의는 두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하나는 자유로운 시장이라는 하드웨어고요. 다른 하나는 자유로운 시장을 통해 얻어낸 물질적인 축복을 쾌락과 사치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 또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는 기독교 정신, 소프트웨어입니다. 하나는 하드웨어가 있고 또 하나는 소프트웨어가 있는 겁니다. 동양에서 자본주의가 실패한 이유, 사회주의가 휩쓸었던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겁니다. 자본주의 정신적 요소인 기독교 정신이 빈약했기 때문이죠.
그런 면에서 한국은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곳입니다. 우선 초대 대통령인 이승만 박사가 기독교 정신에 무장돼 있었고요. 그는 군목제도, 경목제도, 그리고 교회를 지원하고 기독교 방송국 설립 등 국가 차원에서 기독교를 전폭적으로 지원했습니다. 또 북한에서 공산주의를 경험하고 성도들과 심지어 가족마저 북한 땅에 두고 왔던 월남자들이 남한에서 교회 건립을 주도했지요. 1945년에서 55년 10년 동안 남한 교회의 90%를 바로 이 공산주의를 경험했던 월남자들이 세웠습니다. 결정적으로 한미동맹을 통해서 미국에서 기독교 문명이 꾸준히 전해집니다. 강원도 철원에 가면은요, 대한수도원이라는 큰 기도원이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소천하신 전진우 원장님이라는 분이 세우신 곳인데요. 6.25 사변 후에 찢어지게 가난하던 시절 세상에서 가장 버림받은 것 같은 여성들이 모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던 곳입니다. 그런데 그런 곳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1950년대, 60년대, 70년대, 80년대 이 근대화 시대에는요, 기도회를 한다고 치면 구국기도회였고요. 기도를 연다고 치면 구국기도원이었고, 대규모 광장 구국기도회 등 지금보다 훨씬 어렵던 시절에도 단순히 현세적인 기복종교 이전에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이타적인 기독교 정신이 있었습니다. 한강의 기적은 말입니다. 단순한 자유시장 경제라는 유형의 요소, 물질적 요소만으로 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이 무형의 요소, 정신적 요소 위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할아버지 세대, 아버지 세대는 그 정신적 요소, 무형의 요소가 있었죠. 그런데 이것이 약해진 거죠. 대한민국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던 교회들이 있었기 때문에 산업화에 성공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교회의 성장과 함께 국가가 성장했고요. 그 에너지는 세계 선교의 에너지로 발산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80년대를 지나면서요, 어마어마한 축복 속에 넋이 나가기 시작합니다. 사실 복받은 세대가 자녀들 양육을 주님의 뜻대로 양육하지 못한 탓도 있습니다. 586 운동권이라는 반성경적 괴물 세대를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다시 예전에 뿌리 깊은 저주가 살아난 겁니다. 지독한 이기심 속에서 소프트웨어가 없는 하드웨어, 정신이 나가버린 자본주의, 사랑이 없는 자본주의, 소위 천민 자본주의가 돼가는 것입니다. 절대 다수 교회들은 죽어가는 북한 동족들을 구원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심지어 나라 지키다가 잡혀간 8만 2천여 명의 국군포로 돌아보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10만여 명의 전시납북자, 542명의 전후납북자, 수용소에 갇혀있는 자국민 선교사들조차 살려낼 생각을 교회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자본주의의 그 정치적 뼈대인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고 말은 하지만 소프트웨어가 없는 하드웨어, 깡통 컴퓨터를 지키자는 꼴이 돼버린 겁니다. 지독한 이기심, 겉사람의 정욕과 탐심을 죽여야 합니다. 이 정신적 요소, 무형의 요소를 되찾아야, 그래야 유형의 요소, 물질적 요소, 자본주의를 지킬 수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습니다. 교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죽여야, 그렇게 우리 안에 있는 잃어버린 이타성을 회복해야 근검, 절약, 청빈, 검약하는 정신, 이 프로테스탄티즘 윤리를 다시 되살려내야, 그래야 자본주의가 지켜집니다. 국민마저 성도마저 저버리는 국가적인 죄악, 민족적인 죄악, 교회적인 죄악을 회개해야, 그래야 정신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주의 권능의 날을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하나님, 주의 권능의 날, 예수 다시 오실 날이 머지 않았음을 저희들이 보고 듣고 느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주님 말씀처럼 저희로 먼저 주의 이름을 부르며 깨어있을 때도 잠들 때도 뛸 때도 걸을 때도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일할 때도 놀 때도 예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우리 안에 모든 세속적 이데올로기들, 인본주의 이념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어지게 하옵소서. 기질, 성질, 체질, 자아를 죽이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독한 이기심이 부서지게 하옵소서. 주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저희도 거룩해지게 하시고, 그렇게 십자가 사명지며 주님의 부르심을 헌신하게 하옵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 아이들이 패역하고 반역적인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새벽 이슬처럼 주께 나올 수 있도록 저희로 일하게 하옵소서. 게으러지지 않게 하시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벌어서 주님의 일, 우리 다음 세대 미래 세대 키우는데 헌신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영을 부어주시어 저희로 복음으로 통일된 선교하는 대한민국을 보게 하시고, 자녀들은 예언하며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